우아한 순수한 긴팔 셔츠 보터 여성 초가을. 아메리칸 스타일 슬리밍 티셔츠는 가을에 적합한 디자인으로 순수한 욕망이 느껴지는 주름진 single breast 옷깃이 특징입니다. 이 티셔츠는 니트 직조 공예로 제작되어 부드러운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허리를 강조하는 슬리밍 효과 덕분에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룩에 매치하기 좋은 이 제품은 일상에서 세련된 느낌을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순수한 욕망 섹시한 탱크 탑 긴 소매 태양 보호 카디건 여성 여름 새로운 하이 웨이스트 미니 드레스 삼 피스 세트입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세트로 여름철 태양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면서도 세련된 룩을 완성해줍니다. 브랜드 다른에서 제작된 만큼 품질 또한 믿을 수 있습니다. 특히 하이 웨이스트 디자인이 체형 보정 효과를 주어 더욱 매력적인 실루엣을 만들어줍니다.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우아한 순수한 욕망 여성을 위한 미적 긴 소매 니트 티셔츠는 초가을의 제격인 제품입니다. 부드러운 니트 소재로 편안함을 제공하며 오프 어깨 디자인이 매력적인 실루엣을 연출합니다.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 데일리 룩은 물론 특별한 자리에도 잘 어울립니다. 브랜드 다른 위 세심한 직조 공예가 돋보이며 슬리밍 효과로 자신감을 더해주는 아이템입니다. 이번 가을 이 니트 티셔츠로 우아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누려보세요.